안녕하세요, 프렌즈캠핑카입니다. 오늘은 제 경험상 고객님들께서 제일 많이 찾으시는 옵션, 그리고 수요가 제일 많은 스펙, 바로 팝업 텐트 그리고 멀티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5인승 캠핑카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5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키로수가 23,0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짱짱한 매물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 깔끔한 화이트 톤 바디를 가지고 있는 보기 드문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외관 보시게 되면은 제일 먼저 역시 보이는 거는 이 팝업 텐트고요. 팝업 텐트 위쪽으로는 태양광 250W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아마사 F45S awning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는 청수 주입구, 그리고 한전 충전, 그리고 외부 샤워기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꼼꼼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 전체에 이렇게 열차단 필름 썬팅 시공되어 있고요. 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현재 광택 및 실내 클리닝, 상품화 작업 완료해서 저희 공장에 오늘 입고가 되었습니다. 실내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차량의 다른 캠핑카들과는 조금 차별화된 면이 있으니 영상 유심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트렁크부터 좀 보시게 되면은 차량 전체에 이렇게 가죽 트림으로 실내 마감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조명등 2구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차량 뒤에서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조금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레이아웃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도메틱 수전과 냉장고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선반이 있는데, 이 선반 자체가 통째로 이 레일을 따라서 끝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스위치로 전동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이 스위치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레일 끝까지 앞뒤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앞쪽으로 또 이렇게 엄청나게 넓은 공간이 생기게 되고, 거기에 추가로 이 시트도 앞쪽으로 더 이동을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물론 요거를 앞으로 끝까지 밀어서 이 뒤쪽을 이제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도메틱 수전 물 잘 나오고요. 그리고 그 옆에 냉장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안쪽에서 차량 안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방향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이 선반도 이렇게 앞뒤로 3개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활용도 높게끔 제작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배터리 및 전기장치가 이 차량 하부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좌측으로는 220V 사용하실 수 있는 전기, 그리고 적산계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인산철 360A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전 충전 20A, 주행 충전 30A까지, 그리고 태양광 250W 해서 뭐 배터리라든지 충전 스펙은 굉장히 양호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배전반이 있고 여기서 이제 모든 전기를 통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태양광 충전 디스플레이, 그리고 무시동 히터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는 전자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침상이 되는 부분 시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이렇게 세팅을 먼저 해놓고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이 차량은 운전석, 조수석이 이렇게 회전을 하게끔 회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차를 하시고 이렇게 식사를 하시거나 차에서 4인 가족 이렇게 마주 앉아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 그리고 침상으로 변환된 모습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충분하게 취침하실 수 있는 그런 침상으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등받이를 이렇게 세우셔서 뭐 TV 시청하시거나 좀 앉아서 쉬실 때 편하게 휴식하실 수 있고요. 각도도 원하시는 만큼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트 반대쪽을 세워서 이제 바깥 경치를 보실 수 있거나 뭐 그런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 멀티 시트가 되겠습니다. 팝업 텐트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은 침상을 팝업 텐트 침상 위로 올려놓은 상태고, 이런 박음질이나 이런 부분에 방수 처리가 또 한번 돼 있고, 뭐 사용감 거의 없이 깨끗하게 보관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지금 침상 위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 제 키가 175 정도 되는데 아직도 이 위쪽으로 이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충분히 입식으로 생활이 가능하시고요. 팝업 텐트 침상을 내리게 되면은 이렇게 두 분 충분히 취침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이 침상 같은 경우에는 비닐도 제거가 안 된 상태로 신품 상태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TV고요. 뭐 유튜브나 넷플릭스 시청 가능하십니다. 이 실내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뭐 19년식에 키로수가 23,000km 밖에 주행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거의 신차 출고했을 때 정도의 컨디션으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키로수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정확히 23,729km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액티브 에코, 핸들 리모컨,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뭐 필요한 옵션 꼼꼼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설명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할 건데요. 뭐 저희도 캠핑카 제작을 하고 있는 업체긴 하지만 이 차량을 만든 업체에서도 굉장히 꼼꼼하게 세심하게 제작을 했다는 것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이 차량의 가격은요, 차가 포함 취등록세, 각종 부대 비용, 모든 비용 포함한 3,970만 원입니다. 3,970만 원이고요. 추가 금액은 일체 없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중인 매물도 많이 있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셔서 놓치시는 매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